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부터 이제 우리 기본 물리량을 하나하나씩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용어는요, 전하라는 내용입니다. 전하. 여러분 전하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전하. 자, 내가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여기 제가 건전지를 하나 그렸습니다. 여러분 편의점에서 뭐 1.5V짜리 건전지를 사시던지 하나 사시고, 그 다음에 여기 꼬마 전구를 하나 사시고요. 그 다음에 구리도선을 하나 사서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연결하면은 우리 다 이거는 다 경험해 본 거지만 뭐 어떻게 돼요? 이 전구에 빛이 들어옵니다. 그죠? 전구가 빛을 발하게 되는 거죠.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여기 전구와 도선과 전구를 연결했더니 왜 느닷없이 여기에 빛이 들어오는 것일까? 우리가 이런 현상을 봤을 때 소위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뭐라 그래요? 여기 전구에 빛이 딱 들어오면 흔히 하는 말이 뭐죠? 야, 여기 지금 전기가 통했어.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네, 전기가 통했어. 전기가 통해서 내가 좀 스파크가 발생했어. 뭐 이런 얘기도 쓰고, 하여튼 전기라는 용어를 우리가 쓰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 전기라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얘기죠. 여러분이 전기 하면 이렇게 쓰잖아요. 전이고 그 다음에 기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여기 이 전이라는 게 뭐예요? 이게 번개라는 뜻이고요. 얘 기는 기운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전기가 뭐니 그러면 번개의 기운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맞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전하를 이해할 때는 제일 좋은 게 바로 저는 이런 방법 같아요. 그래서 저는 벌써 이 강의를 제 다른 강의를 들어보셨던 분들은 이미 눈치챘을 거예요. 아마 전자기학에서도 이런 얘기했고 회로이론에서도 이런 얘기했고 전하라는 얘기가 나오면 저는 무조건 번개의 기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회로에 지금 전기가 통한다라는 말을 풀었으면 번개의 기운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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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있어. 번개의 기운이 돌고 도니까 여기 빛이 들어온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하라는 것은 한마디로 뭐냐면요, 이 번개의 기운이에요. 그래서 이걸 좀 쉽게 한번 정의를 해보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전하라는 것은 이렇게 물질, 아예 우린 지금 회로를 가지고 공부를 하니까 제가 이런 단서를 한번 붙일게요. 그러니까 회로를 구성하는 물질이 갖는 전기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내가 이렇게 괄호를 치면 전하라는 것은 이 전기하고 동의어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제일 빠를 것 같습니다. 됐죠, 여러분? 그러니까 전하는 전기예요. 그래서 회로에서는 전기라는 말도 쓰지만 전기라는 말 대신에 전하라는, 이 하가 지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번개의 어떤 기운을 지니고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회로를 구성하는 물질이 갖는 전기. 그래서 이 구리도선의 전기, 전구의 전기, 제 건전지의 전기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됐죠? 그래서 여러분 전하라는 말이 다가오지 않으면 번개 기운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아주 기초적인 얘기고요. 여러분 이 전기가 단순한 번개 기운이 아니고요. 어떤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 만약에 내가 이 회로를 이렇게 꾸몄다고 한번 해봅시다. 여기 지금 모터가 있어요. 모터. 그냥 장난감에 들어가는 조그만 직류 모터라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여러분 이 직류 모터를 이렇게 또 건전지에다가 연결 한번 해보세요. 그럼 무슨 일이 생겨요? 예, 이걸 연결하는 순간 얘가 어떻게? 예, 회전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이 이 회로를 돌아다니고 있는 전기, 즉 전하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전하가 지금 여기에 흐르기도 하고 전하의 흐름이 지금 여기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도 지금 전하의 흐름이 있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스스로를 전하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 전하는 내가 지금 전구를 지나고 있는지 모터를 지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전하는 그냥 흐르는 거예요. 근데 흐르는데 여기 전구에서는 빛이 들어오고 여기 모터는 회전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하가 지나다니기만 하면 빛이 들어오기도 하고 회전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 전하라는 것은 회로를 구성하는 단순한 번개의 기운이면서도 얘는 어떻게, 이 전하는 요게 굉장히 회로에서 중요한 건데요. 이 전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쵸? 자, 이 능력을 우리가 물리적인 용어로 뭐라 그래요? 예, 에너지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에너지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요. 이 전하가 지나다니면 어떨 때는 빛이 들어오기도 하고 어떨 때는 회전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이 전하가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전구를 지날 때는 그 능력이 빛으로 전환된 거고, 모터를 지날 때는 그 능력이 기계적인 에너지, 즉 회전으로 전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하가 능력을 갖는다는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게 나중에 전력 개념으로도 이어지고 각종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전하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어요. 이제 회로를 딱 보면 아, 지금 전하가 돌아다니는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전하가 지나다니면 특별한 능력을 한다, 특별한 일을 한다, 회로가 어떤 기능을 갖게 된다. 이 전하가 능력을 갖게 되기 때문에 회로는 특정 기능을 수행하게 되는 거죠. 특정 기능을 수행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이유는 왜 회로가 특정 기능을 수행하게 돼요? 왜 스마트폰이 스마트폰으로서 기능을 수행하게 되는 겁니까? 그 스마트폰 안에 회로가 있는데 그 회로에 돌아다니는 전하가 능력을 갖게 되기 때문에 회로가 특정 기능을 수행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전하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잠깐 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